노가리 대잔치, 해맑은 푸드와 건어물 도매몰 앵치의 청대구포를 비교하는 영상입니다. 두 곳의 청대구포를 맛보고 솔직하게 리뷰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해맑은푸드 반건조 노가리, 네, 일 킬로그램. 신선함이 가득한 노가리로 맛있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이만 천구백 원에 푸짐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. 지금 바로 맛있는 노가리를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해맑은푸드 손질 노가리 사백 그램. 신선하고 맛있는 노가리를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만 삼천구백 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해맑은푸드 반건조 노가리 중 일 킬로그램. 신선함 가득한 노가리로 맛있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이만 삼천구백 원에 만나보는 특별한 기회. 지금 바로 맛있는 노가리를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입안 가득 퍼지는 풍미. 조미 대구 앵치 일 킬로그램. 짭짤하면서 부드러운 식감이 일품이죠. 삼만 구백 원에 푸짐하게 즐겨보세요. 맛있는 안주나 간식으로 최고의 선택. 일 위입니다. 해맑은푸드 손질 노가리 청대구포 두 개, 이십삼 퍼센트 할인. 싱싱한 노가리와 청대구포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꼼꼼하게 손질되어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만